나는 아무것도 가르칠 수 없다. 단지 생각하게 만들 뿐이다. 소크라테스가 남긴 말인데요. 장내 미생물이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진 마당에 우리는 여전히 뇌가 생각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근 십 년 동안 논문 인용 횟수 상위 일 퍼센트인 신경과학자 리사 펠트먼 바렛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본적으로 뇌는 예측하는 기계이며 그 목적은 생존입니다. 그러면서 감정도 생존에 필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정을 마음대로 제어할 수는 없다고 덧붙입니다. 문어라고 알려진 얼굴도 뇌도 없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얕은 바닷속 바닥의 모래 안에 파묻혀 있으면서 먹이인 플랑크톤을 걸러서 먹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예측이 필요하지 않은 단조로운 환경에서는 생각도 감정도 생존과는 무관한 군더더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어는 오억 오천만 년 전부터 이런 방식으로 잘 살아왔거든요. 그럼 반대로 우리 인간은 사는 환경이 점점 복잡해졌기 때문에 뇌도 점점 비대해져 왔다고 한다면 정확하게 뇌가 하고 있는 일은 뭘까요? 오늘의 주제는 왜 인간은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지 못할까입니다. 흔히 뇌는 몸무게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면서 에너지의 사용량은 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린 그 에너지를 어디에 쓰고 있는지 자세히 알고 있지 못합니다. 마치 컴퓨터가 해킹당해서 나도 몰래 비트코인 채굴에 이용당한 뒤에 전기세 고지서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생물학에서는 allostasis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항상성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는 신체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해서 생존을 돕는 메커니즘입니다. 바로 이 메커니즘이 우리가 에너지를 쓰고 있는 줄도 모르면서 매일 쓰고 있는 곳입니다. 오억 년 전 캄브리아기 대폭발이 일어났을 때 바닷속은 온갖 기상천외한 생물들 천지였습니다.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 삼엽충부터 오파비니아, 할루키게니아까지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도 할 수 없는 생물들이 갑자기 눈앞에 있었을 겁니다. 생각할 겨를도 없습니다. 상대가 나를 먹을 수 있는지 내가 상대를 먹을 수 있는지를 무엇보다 빠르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화는 자연스럽게 빠르게 반응하는 생물들의 생존 확률을 높였습니다. 살아남은 생물의 디엔에이에는 생존에 성공한 상황들을 기억하고 가능하면 미리 그 상황들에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행동 모델을 만들고 필요할 때 인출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의 기능을 하는 신체 기관이 필요해졌습니다. 뇌의 탄생입니다. 초기의 뇌는 단순한 신경계였습니다. 상황과 행동을 연결하여 기억하고 필요할 때 무조건 반사처럼 행동하기에 적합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내 상황이 복잡해지면서 그에 따른 행동도 복잡해져야 했습니다. 새로운 상황이 익숙해질 즈음 뇌는 어차피 또 새로운 상황이 닥칠 게 뻔하니 미리 예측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리사 펠드만 교수는 이런 뇌의 기능을 예측 코딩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측하는 행위 자체가 생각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예측 코딩은 자극에 대한 결과로서의 행동이 기록되는 것이고 생각이 되기 위해선 자아가 존재해야 하기 때문에 아직은 생각이라 정의하기엔 부족합니다. 어쨌든 뇌는 예측 코딩을 하면서 동시에 다음 행동에 필요한 신체 자원을 미리 효율적으로 배분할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순간적인 근력을 위해 심박수를 올려 에너지와 산소를 더 많이 보낸다거나 빠른 반사신경을 위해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을 분비하는 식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사회를 구성하면서 더 복잡한 환경을 만들어갔고 뇌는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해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짜로 분노조절 장애가 아니라 분노조절 잘해이지만 진짜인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분노의 감정에 마비된 뇌는 나와 상대의 전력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지금이야 법이 있고 치안이 있지만 처음 사회를 구성하기 시작한 이십만 년 전에는 생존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감정은 살기 위해 조절하지 않으면 안 되는 필수 항목이었습니다. 검치호랑이로 알려진 스밀로돈 앞에서 자기 감정에 사로잡혔다가는 그 인생은 하루살이와 다를 바 없었을 겁니다. 그럼 이때부터 감정이 생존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고 자연 선택은 감정 조절이 잘 되는 사람의 손을 들었을 것 같은데 왜 지금도 분노 조절 장애인 사람이 남아있을까요? 그 이유를 리사 펠드먼 교수는 구성된 감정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감정이 어느 누구에게나 비슷하게 작용하는 보편적인 반응이 아니라 그 사람의 과거 경험, 사회적 환경, 예측 코딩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론을 증명하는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나미비아의 힘바족에게 인간의 기본 감정으로 분류되는 분노, 공포, 혐오, 놀라움, 슬픔, 행복 등을 나타내는 얼굴 사진 삼십육 장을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 힘바족은 미소 짓는 얼굴을 행복한이 아니라 웃는으로, 눈을 크게 뜬 얼굴을 두려운이 아니라 바라보는으로 구분했습니다. 힘바족은 표정에서 감정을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얼굴 모양을 그대로 보고 있었습니다. 리사 펠드먼 교수는 이 실험이 보편적인 감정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감정 경험이 없는 갓난아이는 불쾌한 느낌으로 울음을 터뜨릴 때 부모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로 감정을 학습합니다. 부모가 화난 사람을 대하듯이 같이 화를 내면 지금 느끼는 자기 감정이 화라고 배우고, 부모가 기쁜 사람을 대하듯이 웃으면 아이는 자기 감정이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다고 배우게 됩니다. 이 이론으로 현대의 분노조절 장애를 바라보면 그 원인은 선천적인 요인보다 후천적으로 감정을 학습한 경험과 예측 코딩이 자주 하는 행동에 적합하도록 신체 예산을 분배하기 때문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를 무시한다는 느낌이라는 신호가 들어오면 분노했을 때의 신체 상태처럼 혈압이 올라가고 땀이 나고 얼굴 근육이 찡그러집니다. 그럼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가 분노 상태라고 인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는 감정과 생각이 마음대로 통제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이제 리사 펠드먼 교수가 말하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꾸고 싶은 부정적인 감정이 있다면 그 감정을 일부터 십까지 수치화합니다. 그리고 각 수치의 감정을 기존의 감정과는 다른 새로운 감정으로 여기면서 개념화하면 됩니다. 감정의 개념이 기분이 좋다와 기분이 나쁘다로 양분된 경우보다 기분이 좋다는 감정을 기대되는, 희망찬, 만족스러운, 설레는, 감동적인 등으로 세분화하면 감정을 쉽게 구분해 조절할 수 있게 되는 원리입니다. 오늘은 리사 펠트만 교수의 책과 이론을 통해 뇌가 어떤 방향으로 진화해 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단순한 생물에서 뇌가 있는 고등생물로 진화를 하게 되는 이유는 상황과 행동의 기억, 그리고 예측 코딩으로 환경에 맞는 행동 모델을 선택하고 신체 자원의 효율적인 분배를 통해 더 잘 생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감정은 보편적이지 않으며 개개인의 감정 경험과 놓여진 사회에서의 합의가 어우러져 만들어져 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리사 펠트만 교수의 저서 이처럼 뜻밖의 뇌과학과 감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의 내용의 일부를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쓸모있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